안녕하십니까. 정통경매 사례분석 정경사TV입니다. 오늘 강의 영상은 물건종별 아파트 감정가 5억 900, 최저가 3억 9,800, 채권 청구 금액이 이 화살표 써있는 부분은 필수 코스입니다. 그 권리분석이 복잡하든 단순하든 쭉 이렇게 훑어나가는 절차를 빠짐없이 진행을 하셔야 이상하다든지 뭔가 풀리지 않는 의문점이라든지 남긴 부분 없이 이 끝까지 진행이 돼야 그 다음에 시세 조사하고 또 취하 가능성, 이 청구금액 2억 4,900 이면은 취하가 들어올 수 있는지, 취하 가능성이 높은 물건에 공연히 권리 분석하고 현장 가보고 애를 쓸 필요가 있는지 없는지 하나하나가 다 이 중요한 상황입니다. 이걸 안 살피고 가서 여러 번 깊숙이 검토한 상태에서 경매장 가니까 취하, 진행 안 되는 물건 참 허망하죠. 자, 채권자가 경매신청 채권자가 키움저축은행입니다. 근데 보니까 1순위 뭐 이 임대차 내역 없음, 전입자, 전입세대 열람원에 의한 전입자가 소유자, 아 그러면 일단 임대차 관계가 없으면은 대항력 있는 임차인 승계되는 보증금이 없겠구나 하는 단순 판단하고 가보자 시세조사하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 그 1순위 근저당권 설정 최고금이 2억 9,400, 청구금액은 2억 4,900. 얼핏 보면은 비슷하죠. 설정 최고금액의 실대출금액에 몇 개월 연체됐다든지. 근데 주택 AMC 금융이 1순위 저당권자고 그 설정금액 최고금액이 나머지 후순위는 효성 캐피탈 1억, 1억 5,800, 4,500 적죠. 이게 맞는 것 같은데 경매신청 채권자는 키움저축은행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작은 의문사항이라도 우주선 부품 조립에서 작은 나사, 균열, 스크래치 부분이 얼마나 심각한 결과를 초래한다는 것은 유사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키움저축은행이 경매신청 채권이다. 그럼 키움저축은행의 법적인 지위나 자격은 어떤 자격이길래 임의경매가 신청이 된 건지, 임의경매 아니면은 말소기준 권리가 이렇게 앞선 그 저당권자가 있다 하더라도 판결문, 뭐 공정증서, 채무명키를 득해갖고 집행문을 부여받아 신청하지 않았나 이렇게 추정해 볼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임의경매이기 때문에 등기 내역에 나와 있는 잘해야 됩니다.
찬찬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전입세대 이상 없고 주택 AMC 경매 신청 지킴 임차인 부존재. 이 보면은 후순위 저당권자 론플러스 대부는 설정 최고금액 1억 3천을 주면서 전세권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동일일자겠죠, 대개. 그러니까 주인이 소유자가 살고 있는 그 부분 외에 방 하나 둘 소액 임차권자를 들여갖고 혹시 배당 받아가면은 선순위 채권자들이 배당받고 배당받을 금원이 줄어든다든지 불가능해진다든지 하는 경우에 이런 이제 그 전세권 소액 임차인 위장 전입이라도 볼 수 있지만은 법적인 자격을 지위가 주어졌을 때는 뭐 저기 소액 임차인 우선 변제는 대개 해주는 경향이 많습니다. 자, 외곽 대충 살펴보면은 이 평형으로 55평형, 전용 면적은 45.48평, 한 10평 정도가 공유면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매가가 5억 4,500, 6억 7,500, 세대수 1290세대, 단지 규모는 됐습니다. 이만하면은 지역 열병합. 이 매매 사례 보면은 대충 어떤 그 외곽에서 시세를 파악하실 수가 있죠. 여기서 이 키움저축은행의 법적인 지위를 알려면은 어디로 가야 됩니까? 어디 가야 될 때가 있습니다. 이 경매 신청 그 사건 열람하시다 보면은 대부분 사이트에는 각종 부동산 공부, 뭐 등기부등본, 지적도, 건축물대장, 토지대장, 가옥대장 이런 게 안 올라있죠. 그러니까 그 저렴하시더라도 유료 사이트 하나 보시면서 또 정경사TV로 공부하시는 방법 일러드리면은 영상 160개 넘어가면서 까다로운 재경매 원인이 되는 권리하자 분석 사건은 거의 커버가 돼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성의만 있으시면은 굳이 힘들게 비대면으로 공부를 끝낼 수가 있습니다. 대면 강의 가서 직접 출석하셔갖고 시간들 다 어려우신데 비대면이 얼마나 편합니까? 사건 하나하나 보면서 진행 경과를 보고 어떻게 권리분석을 해놨는지 보시면서 낙찰 결과가 나온 건이 한 70% 넘습니다. 이제 한 7개월여가 경과되다 보니까 그러면 이 사건은 나 같으면 얼마를 썼을 것 같은데 아, 얼마에 낙찰이 됐구나, 이런 낙찰 어떤 패턴도 아시고 간단한 방법입니다. 성의, 진지함만 있으시면.
자, 위치 보겠습니다. 기흥지구 그 매스컴에 보도된 대로 우선은 여기 유아 교육시설이 있고 이 안에 있습니다. 단지 확대해보니까 중고등학교, 고등학교, 중학교, 그리고 뭐 이 전자 어떤 그 메카 단지를 만든다 그러더니 삼성 SDI 본사가 인근에 있고 르노코리아 중앙연구소, 유한양행 중앙연구소, 뭐 고급 두뇌가 어떤 산업의 그 기본이 되는 그런 시설들이 그 기흥에 들어온다고 그러더니 역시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교육시설이라든지 그리고 이런 게 코스트코 같은 판매시설이 아무데나 들어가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생활 편의시설, 어떤 그 입지여건, 교육여건은 지역 물건치고는 중상이기 때문에 선정을 해서 그 강의를 대상을 선정하게 된 겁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지만 꼭 가봐야 될 때, 들려야 될 때, 찾아봐야 될 때, 그 키움저축은행이 어떠한 법적 지위로 임의경매 신청 채권자가 됐는지 아셔야죠. 아, 그런 건 몰라도 돼. 뭐 이렇게 복잡하게 권리분석을 하나. 여러분, 이 물건도 만약 4억 입찰 보시면 4천만 원 입찰 보증금 겁니다. 제가 강의하다 보면은 그렇게 많을 줄 몰랐습니다. 이 정경사TV 초기 영상에는 입찰 보증금 몰수, 재경매 사건 무수히 많습니다. 왜 이렇게 소홀히 하시는지, 소중한 돈 갖고 투자하시면서 제가 이 뭐 경매 노하우나 법률 전문성, 그리고 초기 구독자 여러분에 대한 그 감사한 마음, 또 이 방문하신 방문자 여러분, 어떤 기본 성의, 성실한 마인드, 심한 얘기하면 별 실력도 없으면서 지가 아는 한도 내에서 카피 캡처해서 갖다 때려 붙여갖고 떠드는 그런 영상, 제가 그 한번 보고, 아, 내가 상위 1% 한번 자부심으로 만들어보자 하고 시작한 게 정경사TV입니다. 알아야 됩니다. 근저당권부 질권, 채권에 대해서 근저당권은 내가 대여금, 반환 청구권이라는 채권에 대해서 질권, 유치, 질, 저당, 민법상 그 담보물권입니다. 유치권, 질권, 저당권. 한데 이거는 지금 근저당권, 그 등기부등본에 표기가 된 근저당권에 대한 질권이니까 이 표시가 되어 있지, 임대차 보증금 반환 청구권, 도시보증공사나 보증보험에서 임대차 물건 조심하셔야 되는 게 전 소유자 물건을 등기 전하는데 그 이전부터 전 소유자가 전세입자로 나머지 잔여금 갭투자에서 있을 수 있는 일이죠. 근데 그거를 또 증설 가져가서 대출을 받아갖고 하면은 이 등기부등본에 기입이 안 됩니다. 보증보험이나 그 도시보증공사에서 그 임대차 보증금에 대한 그 담보 대출 거기에 대해서 질권 설정하고 채권 등기받은 질권자가 경매 낙찰받았는데 내가 질권자요, 제3양수자 변제 책임이 있습니다 하고 통보받고 법적인 문제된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항상 이 미진한 부분 없이 하는 거를 몸에 붙이시고 습관화 하십시오. 그걸 권해드립니다. 이 키움저축은행은 근저당권자 그 주택AMC 금융대부 근저당권이라는 담보물건에 대한 또 담보를 잡은 그런 채권자구나. 그러니까 뭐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이름만 명칭만 바뀌었지. 그리고 그 주택AMC 금융대부가 또 근저당권부 채권 질권 설정 황모 씨한테 일부러 또 넘겼습니다. 그러니까 여긴 빠져나간 돈 다 받은 겁니다. 주택AMC 금융은 이 질권자가 이제 두 주체가 있어갖고 채권 회수를 하느냐 못하느냐 그런 문제죠. 자, 이 지금 주택 임대차에서 임차인, 선순위 임차인 없는 게 상당히 간편합니다. 근데 적어 있습니다. 아셔야 될 거. 소유자가 거주하는 경우에 명도에서 애를 먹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 임차인인 경우에는 받을 임대차 보증금을 합의가 돼갖고 주면은 인도명령, 명도소송 필요 없이 소유자인 경우에는 명도소송으로 가는 경우가 꽤, 꽤 있습니다. 합의가 안 될 경우에는. 임차인인 경우에는 보증금 다 받고 또 줄 돈을 생각한 금액에서 차질이 안 났을 경우 입찰자 입장에서 합의가 쉽게 되겠죠. <clears throat> 그러면 인도명령을 발부받는데 임차인이 보증금 찾으려면은 확인서를 써줘야 점유 관계에 대한 그래서 합의가 쉽게 되고 한데, 집 주인이 사는 경우에는 이 아까 등기부등본 보면은 복잡합니다. 후순위 채권이 뭐 가압류도 들어와 있고 이런 경우에 합의가 어차피 가압류, 롯데, 오토리스, 카드까지 세무, 세금 관계까지 그러니까 힘들어서 경매 들어가신 건데 누군가 내가 법원에 돈 입찰 받고 잔금 냈습니다. 아니면은 입찰 보증금 걸린상 최고가 매수신고입니다 하고 나타났을 경우에 대화가 쉽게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까 말한 대로 물건 명세서를 그 루틴 항상 거쳐 가야 될 코스 서류를 하나도 빠짐없이 보십시오. 보증금 500만원, 임대차 기간, 아까 말한 대로 그 후순위 저당권자가 소액임차인 이 추가로 들어오면서 자기도 못 받을까봐 한 그런 전세권 자의 점유 형태입니다. 뭐 차임이라든지 전입신고 확정일자 일체 안 받았습니다. 저당권을 했으니까, 전세권을 했으니까 더군다나 이거 받을 필요가 없죠. 자, 여기서는 문건 접수 내역까지 보셔야 미진한 부분 없이 권리분석을 그래도 깔끔하게 살펴볼 거다 살펴봤다 하고 현장 임장 갈 자격이 주어지시는 겁니다. 교부권자 용 공공 교부청구, 교부권자 용 공공 교부청구. 이런 경우에 지방자치단체 지방세로 추정이 되는데 이 세 건 또 한 건이 더 있네요. 네 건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많이 밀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임차인, 선순위 임차인이 없으니까 연관성은 별로 없는데 뭐 말소 주의에 의해서 아까 선순위 근저당권 이하 배당표에 의한 순서대로 쭉 배당 받아가고 나오면 끝나는 사건입니다. 그래도 항상 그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리고 어떤 그 물건의 상태 이런 경우 쫙 보면은 뭘 또 염두에 두실 수가 있냐면은 이 현장 가서 급매물건 탐색 후에 입찰 기준가를 정하시라는 걸 권해드리는데, 급매물건 찾아보다가 그럼 이 물건도 급매로 처리할 수 있는지 판단하기에 중요인자가 되는 거죠. 합의가 어려운 후순위 채권자가 많지 않은 경우에는 입찰기일 후 일주일 뒤에 매각 결정일 후 7일 매각 허브 결정일 14일 동안은 얼마든지 소유자 채무자가 그 이후에도 잔금 내기 전 일까지는 빚 다 갖고 일반 매매로 전환해서 처분할 수 있는 그런 권리가 상실되는 게 아닙니다. 최고가 매수임금이 됐다든지 그런 그 상태에서는 절차가 다 있으니까 이 물건은 채권이 좀 복잡하니까 아, 정상 매매가 어렵구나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입찰가를 한번 정해 보시면 됩니다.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 나온 자료 말고 낙찰가율이나 이런 자료 말고도 77, 74, 보통 뭐 75%를 약간은 상회하는 정도에서 낙찰이 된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대지 면적이 넓습니다. 이 물건이 다른 물건에 비해서 대지 지분권이 많다는 거는 39.6평입니다. 보통은 15평 미만, 용적률 높이 진 건물은 건폐율 용적률에서 용적률이 그러니까 땅 면적에 비해서 층수가 층고 면적 전부 면적 합계가 로 세대수로 나눈 게 이제 그 이 대지권인데 이 단지 전체에서 내 땅이 얼마인지 뭐 요 39평을 분할할 수는 없지만은 내 땅이 어느 정도인지 나중에 재건축이나 재개발되거나 했을 때 대지 지분에 대한 보상을 제일 많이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장점이 있기 때문에 한번 강의 영상으로 선정을 해서 진행해 봤습니다. 감정가 74%, 4억 2,100만 원, 전제조건, 급매물건, 현지 인접지 중개사 사무실 가서 탐색 후에 입찰가를 정하시려는 걸 권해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칩니다. 강의 들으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으로 정경사TV 응원 부탁드립니다.